그녀와의 드라이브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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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 이다연.
바로 빠밤.
우!
우!
우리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을래? 어때?
아니 근데 와 이거 뒤에서 보니까 미치겠네.
네. 우리 엄마가 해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거. 어때?
자, 29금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아, 좋습니다.
그렇지.
너무 좋아요.
예.
네? 너무 좋아요?
네. 아, 저 야한 얘기 진짜 좋아하거든요.
음. 아, 그래요?
아 진짜?
네.
음.
이.
자, 그러면은 자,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케이.
네.
자, 첫 번째, 다연 씨가 묶인 상태로 있기, 상대방을 묶기.
네. 묶기.
야, 이거 바로바로 나오시네.
이거 처음이야.
네.
고민을 안 하시네.
역대
네.
아, 취향이 조금 남들을 묶는 스타일인가 봐요.
최초.
네.
어.
이거에 대해서 더 설명해 줄 건 없고, 그렇게 묶어봤다 뭐 이런 거나 뭐.
오케이.
오케이. 자, 그럼 매일 한 번씩 사랑 나누기, 일주일에 한 번 사랑 나누기.
매일 한 번.
매일 한 번.
네.
매일 한 번인데, 매일은 10초.
네. 네. 네.
일주일에 한 번은 좀 길고.
아. 아, 그럼 일주일에 한 번.
어,
일주일에 한 번.
네, 깔짝대다가만 끝나면.
아, 깔짝대는 거 싫다, 싫다.
<laughs> 네.
자, 좋습니다. 그러면은 한 자세로만 축하기, 다양한 자세로 하기.
아, 다양한 게 좋은 것 같아요.
다양한 게.
네.
다양한 게 선호하는 자세가.
네.
예?
<laughs> 네, 뭐가요?
어. 예.
아니, 차렷 자세, 뭐 열중쉬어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.
네.
어.
남자가 누워있는 거?
네.
<laughs>
<laughs> 야, 쉬다.
자, 남자가
예.
네.
자 꼿꼿이 누워 있기 아니면은 자.
묶이고 누워있기?
<laughs>
와. 괜찮아요?
네?
이거 나가도 돼요?
아, 원래 방송에서 많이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괜찮아요.
아, 묶기.
이.
자, 차에 뭐 묶을 게 없나?
예?
네?
여기 항상 들고 다녀요.
아, 저기 끈을 항상 언제든 묶으려고.
네.
다연 씨는 뭐에 더 민감해요? 시각, 청각?
와, 이거는 좀 못 고르겠다.
시각. 다연아.
저는 계속 눈 뜨고 있거든요.
아, 눈
아, 진짜로?
네.
뜨고.
뽀뽀할 때도, 키스할
네.
아, 진짜?
때도, 그거 하면서도.
네. 네.
아, 민망해하지 않아요, 그러면은?
아, 빤히 쳐다봐요?
그러면 왜 쳐다보냐고 물어본 사람도 많은데 저는 그냥 눈 뜨고 있어요.
응. 그럼 자, 우리 다연 씨의 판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.
우리
네.
어.
다연 씨는 교무실에서 사랑 나누기, <laughs> 화장실에서 사랑 나누기.
아, 교무실이 낫다.
교무실에 체벌 받으면서, 아, 어?
네. 아니죠.
아, 자기가 체벌하면서, 묻고 체벌하고.
네. 제가 교장 선생님이 되고 싶네요.
어허.
와. 근데 왜 화장실보다는 교무실이야?
화장실은 뭔가 청결하지 않은 느낌이에요. 저 아까 얘기했듯이 저는 안 깨끗하면 진짜 싫어하거든요.
아,
호텔 화장실.
아, 그건 괜찮죠. 근데 뭔가 공중 화장실은 너무 청결하지 못한 느낌.
근데 저희 그렇게까지 얘기를 안 했어요.
공중화장실은,
다연 씨 어디까지 생각하시는 거예요? 저기
근데 공중화장실에서 한다는 상상을 하셨나 본데?
화장실 생각.
해보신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다연 씨.
아니, 지금도 하신 거야.
아니, 근데 상상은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.
아, 그래? 그러면은 어디까지 상상을 해보셨어요?
그건, 예.
뭐 화장실이나 뭐 아파트 계단 옥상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한번 여기서 해보고 싶은 장소가 있어요, 혹시?
아,
장롱.
진짜 이거 장롱?
장롱이요?
<laughs> 네? 트렁크는?
트렁크요?
나 왜 자꾸
트렁크.
아, 저,
폐쇄적인 데를
예?
네,
얘기하냐?
예?
계속, 약간 그 폐쇄 패티시 있어요?
장롱 뭐 이런 데 뭐. 네?
폐쇄 패티시.
폐쇄 패티시는 뭐?
해보고 싶다?
비행기?
아, 비행기? 아, 비행기도 불편할 것 같고. 뭔가 프라이빗한 비치에서?
아, 물 속에서?
아, 물속에서는 좀,
아, 이거는 또 답이 뭐 나온 것 같은데
예.
네,
리드 당하기, 리드 하기.
아, 제가 볼 때는, 제가 맞춰볼게요. 리드 하는 거 좋아할 것 같아.
뭐?
맞아요. 근데 뭐 둘 다 상관없는데, 그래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취향이 약간 S 쪽에 더 가깝지 않나.
왜냐면 아까 남자가 누워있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.
네. 네.
다연 씨가 묶인 상태로 있기, 상대방을 묶기.
네. 묶기.
자, <laughs> 리드 하는 걸 좋아하는구나.
묶이고 누워있기? 맞아요.
아, 제가 묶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예?
차에서 묶여봤어요, 혹시?
아, 차에서 그거는 너무 무섭지 않아요?
네? 차에서 묶여봤어요.
아, 그래요?
아, 차에?
아, 차에서 묶여봤어요?
얘가 그때 경찰차 타고 여기 뒤에 수갑 이렇게 묶여가지고 제가 가는 거 봤거든요.
예. 예, 문이
아,
네.
안에서 안 열리더, 예,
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.
네네네네네네.
안에서 문이 안 열려요.
어, 근데 이것도 괜찮다.
네네. 네?
예?
아니,
아,
다연 씨, 지금 다연 씨의 패티시를 저희가 뭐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.
네?
야.
이, <laughs> 네.
으아! 네, 이제 우리 마무리 해야 되는데,
네, 우리 마무리해야 되는데
네.
준민이 먼저 들어가. 네, 마무리하고 들어갈게.
다연 씨 집까지 제가 모셔다 드려야죠.
아, 내가 운전해서.
아니, 팔 다쳐가지고 운전 못해요. 제가 운전할게요.
아니야, 너 면허가 없잖아.
네, 없어요.
<laughs> 네.
면허가 없어요?
네, 저는 뭐 음주나 뭐 그런 거에서 뭐 정지가 아니라 한 번은 안 땄어요.
그냥 없어요?
네, 면허를 안 땄어요.
한 번은 안 땄어요. 면허 없는 남자 어때요?
신기하다. 전 상관없어요. 저는, 제가 하면 되니까요.
오.
연락 줘.
있다. 있다. 지금 있다. 누구 있다.
근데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그런 이상형에 부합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예. 최대 몇 살?
아, 저 나이도 사실 상관없어요.
그러니까. 그래도, 뭐,
네.
연하 좋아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
20살도 돼요?
네.
어?
네. 전 20살부터 이제 우리 아빠보다 이제 73년생까지.
73년생까지 잘 묶일 수 있는 남자.
네. 그러니까 05년생부터 73년생까지.
와.
이야, 그게 없네요, 차이가.
네. 네, 저는 왜냐면 사랑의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진짜로 좋으면 저는 만약에 아빠보다 나이 많은 사람도 진짜 내가 그 사람 사랑한다? 그러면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야,
이
사랑은 그런 거니까.
지금 들리지 않아요?
정도면 나 더.
응.
저희 구독자 환호성 소리?
그러니까.
<laughs> 구독자 명은 따로 없어요?
그거 정해줄래요?
응? 그러면 주인님.
그러니까 본인 패티시를, 예?
지금 그러니까 다연 씨가 하고 싶은 거를 하시지 마시고
주인님, 저는 이다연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우리 주인님들 앞으로도 킬링타임이나 코믹마트에서 저를 많이 많이 만나볼 수 있으실 텐데요. 그럴 때마다 댓글, 선플 진짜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100번, 1000번씩 봐주세요. 그리고 저 인스타, 틱톡, 아프리카TV, 라이키 다 찾아와 주셔서 저희 다양한 모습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저희 개인적인 인스타나 이런 거는 밑에 다 적어둘 테니까 여러분 꼭 들어와 주세요. 알았죠?
저기
예쁘게 봐주세요.
저 밑에 할 때 여기 어디 하신 거예요? 제가 뒤에 있어가지고
밑에, 밑에.
아이고,
네? 이.
네, 여러분들 우리 다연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코믹마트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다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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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해라.
와.